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 일 화요일 비티의 오 분 세상 읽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자료들을 쭉 보니까 어, 격차라는 단어가 계속 머릿속에 맴도네요.
네, 맞아요. 같은 사회에 살고 있는데 어쩜 이렇게 다른 현실을 살아갈까? 뭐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자료들이죠.
그렇죠. 첫 번째 소식부터가 정말 상징적인데요. 코스피가 십이 거래일 연속 올라서 사천구백 선을 넘었어요.
네, 삼성전자는 십오만 원, 현대차는 하루에 십육 퍼센트가 폭등했고요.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그날 상승한 종목보다 하락한 종목이 거의 백 개나 더 많았다는 겁니다. 지수는 오르는데 왜 내 주식은 떨어질까? 다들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이건 음, 단순히 몇몇 우량주가 시장을 이끄는 수준이 아니고요.
그럼 이건 뭔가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기술 혁명이 이제 자본의 흐름을 아예 통째로 바꾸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봐야 합니다.
아, 돈이 될 만한 곳으로만 완전히 쏠린다.
네, 그렇죠. 에이아이 기술과 직접 관련된 그 소수의 기업에만 자본이 뭐랄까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결국 에이아이 기술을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 이 격차가 주식시장에서부터 그냥 극명하게 드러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러니 소외감을 느끼는 투자자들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추격 매수하고 싶은 유혹도 엄청 클 것 같고요.
그렇죠. 하지만 그럴수록 더 냉정해져야 합니다. 지금은 이 거대한 흐름의 본질이 뭔지, 어, 내 자산은 이 흐름 어디쯤에 있는지 좀 차분히 지켜볼 때입니다.
이렇게 자본의 흐름이 극단적으로 나뉘니까 어, 돈을 빌리는 이유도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자료를 보니까 어떤 사람은 기회를 잡으려고 또 어떤 사람은 정말 하루하루를 버티려고 은행에 가더라고요.
네, 그 오 대 은행 신용대출이 연초인데도 보름 만에 백오조 원을 넘었다는 소식이죠. 이게 참 이례적인 증가세거든요.
그 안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한쪽에는 이 활황인 증시에 올라타려는 비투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고금리, 고물가 때문에 생활비를 빌리는 생계형 대출이라는 절박함이 섞여 있는 겁니다.
와, 희망과 절망이 같은 대출 창구에 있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근데 만약에 은행이 리스크 관리한다고 대출 문턱을 높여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이 절박한 분들은 갈 곳이 없어지잖아요.
그게 바로 자료에서 경고하는 풍선 효과죠. 가장 우려되는 지점입니다. 은행에서 밀려난 수요는 결국 금리가 훨씬 높은 제이금융권, 뭐 대부업체로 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게 되면 정말
네, 가계부채가 단순히 양의 문제를 넘어서는 겁니다. 감당 불가능한 빚이 늘어나는 질적 악화라는 훨씬 더 위험한 국면으로 가는 거죠.
이런 경제적인 양극화가 이제는 일에 대한 가치관까지 바꾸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자료 제목이 과장되기 싫어요인데 정말 인상 깊었어요.
<laughs> 그렇죠. 공공기관 직원 절반 이상이 승진을 꺼린다니 예전에는 상상도 못한 일이죠.
성공의 상징이었던 승진이 이제는 뭐 벌칙이다, 가성비 떨어진다 이렇게 된 거네요.
네, 제 주변에서도 진짜 많이 듣는 얘기예요.
아니, 그 월급 조금 더 받자 뭐 그 책임은 어떻게 다져요? 뭐 이런 푸념이죠.
이걸 근데 그냥 요즘 젊은 세대는 책임감이 없어 이렇게 치부할 문제는 절대 아니겠죠.
아, 그럼요. 이건 세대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력과 책임의 무게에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못 해주는 낡은 조직 문화, 보상 시스템의 문제인 거죠.
결국 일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못 받는다는 느낌이군요.
맞습니다. 조직의 허리가 되어야 할 중간 관리자들이 사라지는 unbossing 현상이 더 확산되기 전에 근본적인 대책을 고민해야 하는 강력한 경고인 셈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최고치를 경신하는 주가 지수 뒤의 그림자, 그리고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대출 창구, 또 성공의 기준마저 흔들리는 직장의 모습까지 결국 우리 사회 곳곳의 격차를 본 것 같습니다.
네, 코스피 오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지금 올라탈 기회를 찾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버텨낼 방법을 고민하고 있을까요? 오늘 하루 내 자산뿐만 아니라 나의 시간과 노력, 즉 나의 가치는 과연 어디에 투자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당신의 세상, 비티의 오 분 세상 읽기였습니다.